여러분 안녕하세요. 팔 주차 기독교 세계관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영화를 볼 거를 어, 약속을 드렸는데 어, 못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유튜브에는 일반 영화를 어, 올릴 수가 없게 돼 있더라고요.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래서 어, 대안으로 유튜브 영상을 어, 가지고 어, 오늘 기독교 세계관을 실천한 인물들에 대해서 어, 오히려 세 사람의 인물을 선정해서 어, 보면서 이 기독교 세계관이 실제 우리의 신앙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음, 과제를 또 <laughs> 말씀드리겠는데, 여러분 과제가 부담스럽지만 예, 이 과제를 모아서 중간 성적을 평가를 매깁니다. 우리가 중간고사를 보지 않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냥 강의만 들으시는 것보다는 한번 이 생각하도록 그 과제를 또는 다음 과의 내용을 한번 미리 읽고 어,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음, 더 정확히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만약 다음 예습 과제가 없으면 사실 책 보기가 어렵거든요. 책 안 보고 그냥 강의만 들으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그렇게 과제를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세 영상을 볼 텐데, 첫째 시간에는 영국의 윌버포스에 대한 영상입니다. 예, 한 세 개 정도 영상을 봅니다. 짧은 겁니다, 다. 예, 윌버포스는 영국의 십구 세기에 활동한, 어, 십팔 세기 말부터 십구 세기 활동한 어, 국회의원이죠. 어, 근데 이 사람은 어, 감리교 어, 존 웨슬리와 존 뉴턴 목사의 어, 영향을 받고 어, 이런 복음주의 신앙을 가지고 어, 정치가로서 굉장히 큰 일을 했죠. 노예무역 폐지를 이루어냈고 또 여러 가지 사회적 악습을 개혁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어, 이분이 노예제도 이 폐지 운동을 결국은 사십육 년 만에, 그가 시작한 지 사십육 년 만인 그가 죽던 해인 천팔백삼십삼 년에 이루어냄으로써 영국은 세계 최초로 노예제도를 자체를 폐지하는 나라가 되었고, 어, 그 당시에 더 진보적이었던 미국이 결국은 남북전쟁을 통해서 천팔백육십일 년에서 육십오 년까지 사 년간의 전쟁을 통해서 한 육십이만 명의 군인이 죽고 그 다음에 한 백삼만 명의 사상, 사상자가 난 그런 끔찍한 전쟁, 또 대통령이었던 링컨이 암살당하고 어, 그 후에도 흑인 문제로 굉장히 후유증을 겪는 그런 미국 사회에 비해서 아, 이 한 정치가의 노력으로 말미암아서 어, 노예제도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참 물론 그가 혼자 한 거는 아니죠. 그의 동역자들인 클래펌, 그 클래펌이란 곳에 이제 윌버포스의 집이 있었는데 거기에 모여서 주로 의논을 했기 때문에 클래펌 공동체 또는 클래펌파라고 하죠. 그들 동역자들과 또 배후에는 어, 노예제도를 반대하는 감리교와 어, 퀘이커교 어, 신자들이 적극적으로 도왔기 때문에 결국은 어, 영국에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었죠. 어, 이 윌버포스의 생애를 보면서 과연 그가 그 시대에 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크게 기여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제 조지 뮬러인데, 조지 뮬러는 독일 사람이지만 영국에 원래 선교사가 되려고 가서 거기에서 목회자가, 목회자로 활동하면서 결국은 고아들의 관심을 갖게 되고, 어, 고아들을 수만 명을, 어, 길러내는, 신앙으로 길러내고 유명한 오만 번의 기-, 응답을 받은 기도의 사람으로 유명하죠. 아, 그는 그의 이제 영역인, 음, 그 교회 기-, 사회복지 또는 기독교 사회복지에 어떤 큰, 큰 기여를 했나, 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그가, 어, 사역을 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는 한국의 이태영 변호사인데요. 어, 한국의 여성 변호사로서 최초의 영-, 변호사고 사법고시의 최초의 합격자고, 어, 그 변호사가 되지, 되자마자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어, 이 여성 문제에 헌신해서 결국은 가족법을 개정하고 뭐 동성동본, 어, 혼인 금지를 이런 것을 다 그 바꿔내고 결국은 호주제까지 없앰으로써 정말 법적으로 여성이 동등한 권리를 갖도록, 어, 그 여성 인권과 또, 어, 이 일반적인 인권운동에도, 어, 앞장섰던 아주 훌륭한 분이죠. 예, 비록 북한의 저 함, 평안북도의 아주 산골에서, 어, 운산이라는 그 광산촌에서 태어난 사람이지만 이 대한민국에서 큰 역할을 했죠. 역시 그가 하나님 나라에 어떤 기여를 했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에, 윌버포스에 대해서 여러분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여기에 나온 영화들 프리덤과 이제, 아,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두 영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영화 프리덤은 노예 상인에서 목회자가 된 존 뉴턴 신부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의 회심은 개인적 변화에 그치지 않고 사회개혁으로 이어져 노예무역의 폐지를 이끌어내는데요. 바로 그와 소통해온 정치인 윌리엄 윌버포스를 통해서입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영화 프리덤의 배경이 되는 십팔 세기는 영국을 비롯한 유럽의 노예 무역이 전성기를 이루던 시기입니다. 아프리카 대륙과 서인도 제도의 대규모 농장 산업이 발달하고 유럽의 식민지 확대 정책 속에서 아프리카 흑인 노예를 서인도 제도에 판매하는 노예 무역이 성행했습니다. 영국의 경우엔 천칠백칠십일 년 백구십 척의 노예 무역선으로 연간 사만 칠천 명을 운반했다고 기록할 정도로 노예를 사고 파는 중심에 있었습니다. 동시에 기독교 정신에 따른 사회정의 실천을 강조하는 복음주의 운동이 영국의 새로운 신앙운동으로 나타나면서 인권의 문제와 노예 무역에 대한 비판도 일었습니다.
In utter despair, I cried out, hidden
이 같은 시대 배경 속에 노예 무역 상인에서 성직자가 된 존 뉴턴은 젊은 정치인 윌리엄 윌버포스가 노예 무역 폐지에 앞장서도록 영향을 미칩니다.
실은 정치의 환멸을 느껴서 그만두려고 했지만 그 영적인 멘토였던 뉴턴 목사님께서 정치를 그만두면 안 된다. 신앙인으로서 오히려 정치 영역에서 역량을 발휘해야 된다. 힘을 주셨고,
윌버포스는 천칠백팔십구 년 첫 노예무역 폐지 법안을 낸 이후 열한 번이나 법안 통과에 실패했지만 오랜 시간을 끈질기게 매달려 이십여 년 만인 천팔백칠 년에 노예무역 폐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건강이 악화된 윌버포스는 완전한 노예제의 폐지를 위해서 천팔백이십오 년 의원직 사퇴 이후에도 끝까지 힘을 보탰고 결국 천팔백삼십삼 년 영국의 모든 노예를 일 년 내에 해방한다는 결정이 내려집니다.
존 뉴턴이나 또는 윌버포스의 신앙을 돌아보면 아, 신앙이 참 공적인 거로구나. 교회에서만 신앙생활이 아니라 일상생활과 특별히 정치 영역의 모든 일상생활 속에서도 신앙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 이런 도전이 사실은 이 영화나 이 개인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큰 도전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존 뉴턴 그리고 윌버포스는 개인의 회심에 머물지 않고 사회를 더 깨끗하게 만들어 나가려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사회의 제도적 악을 개혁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천수연입니다.
오는 십구 일에 개봉하는 영화 프리덤은 노예 상인의
예, 두 번째 영상은 좀 젊은 감각으로 윌버포스의 생애를 재밌게 예, 묘사한 겁니다.
여기 금수저를 넘어 다이아 수저를 물고 태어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무역업으로 재벌이 되었고 정계에도 진출하여 두 번이나 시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아버지 또한 대를 이어 부유한 상인이었는데 그가 아홉 살 되던 해 사망하여 남자는 큰아버지 손에 길러졌고 부유한 자산가인 큰아버지의 유산까지 물려받게 됩니다. 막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갖고 있는 할아버지가 후원해주고 아버지와 큰아버지의 재산으로 꽃길이 보장된 이 남자, 그리고 자신이 가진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바친 남자. 오늘은 영국의 노예제도를 폐지시킨 위대한 정치가 윌리엄 윌버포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윌버포스는 천칠백칠십육 년 세인트 존스 칼리지에 입학합니다. 그는 막대한 부에 취해 술과 도박 및 온갖 유흥에 빠졌고 공부도 대충 했으며 대학에서 학점은 바닥이었습니다. 씀씀이가 만수르에 버금갔던 그는 단점도 많았지만 노력 없이 물려받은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귑니다. 꼭 돈 때문이 아니라도 신이 주신 재능인 말솜씨 덕분에 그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윌버포스의 친구 중에는 영국 최연소 수상이 될 윌리엄 피트도 있었습니다. 그는 핵인싸였죠. 이쯤 되면 타락한 자본가로 전락하기 딱 좋은 환경인데 그에게는 큰아버지가 물려준 한 줄기 빛이 있었습니다. 바로 복음주의 신앙이었습니다. 현재 감리교는 대표적인 교단 중 하나지만 당시 영국에서는 감리교에 대한 인상이 좋지 않았습니다. 존 웨슬리를 비롯하여 감리교도들은 교리에 엄격한 별종 취급을 받았습니다. 윌버포스의 할아버지는 복음주의자와 어울리면 재산을 안 물려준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엄포에 복음주의를 내려놓은 윌버포스는 여전히 흥청거리며 살았고 천칠백팔십 년 스물한 살의 나이에 하원의원에 당선됩니다. 당시는 매표행위가 관행이었기에 별다른 정치인식 없었던 윌버포스도 재력으로 의원에 쉽게 당선됩니다. 할 일이 딱히 없어서 정치를 하게 된 부잣집 도련님. 그런데 뜻하지 않은 행운은 계속 따릅니다. 그의 절친인 피트가 스물네 살의 나이로 최연소 영국 수상이 되면서 이 문제아의 정치적 입지가 단단해집니다. 완벽한 백이 생긴 데다 막대한 부와 천부적인 웅변 실력까지 갖춘 윌버포스. 이제 그의 인생은 탄탄대로로 보였습니다. 운이 좋아도 너무 좋아서 인생이 두루마리 휴지처럼 술술 풀리는 이 철부지 도련님. 그가 위대한 그리스도의 길을 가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천칠백팔십사 년 전까지는 말이죠.
이제 곧 계속됩니다.
선명한 인생 이막을 열다.
어, 예, 잠깐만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는 밀너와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던 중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게 됩니다. 간증거리가 될 만한 사건이 있던 것은 아니었지만 이 여행 이후 윌버포스는 방탕했던 생활을 뉘우칩니다. 그는 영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술과 도박을 끊습니다. 완전한 기독교인으로 거듭난 그는 아예 성직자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윌버포스의 동료들은 정치에서 기독교의 가르침을 실천해보라고 그에게 권유합니다. 이렇게 위대한 정치가 윌버포스의 인생 제이 막이 시작됩니다. 윌버포스는 정치를 통해 복음적 사명을 이루려고 했고 그의 가장 큰 목표는 노예제 폐지였습니다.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영국은 세계 최대의 노예 무역국이었습니다. 노예 무역을 폐지하자는 말은 지금으로 치면 비중이 큰 아이티 산업을 포기하자는 말과 같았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납치당한 흑인들은 짐승 같은 대우를 받았고 대양을 건너는 동안 많은 수가 죽었습니다. 이러한 참상을 본 윌버포스는 오크나무 아래에서 피트와 논의하다 노예제도를 폐지할 것을 결심합니다. 윌버포스는 후에 클래펌파라고 불리게 될 각 분야의 동지들을 규합합니다. 어벤져스만큼 막강한 실력을 갖춘 클래펌파는 주위의 비난과 생명의 위협에도 노예제 폐지를 뚝심 있게 밀고 나갑니다. 노예제의 온갖 참상을 하원에 고발하여 양심에 호소하는 한편 노예제 폐지가 오히려 경제발전에 도움을 줄 것이라는 실용적인 접근도 병행합니다. 이는 기득권 세력인 동료 의원들의 입장을 파악하여 세운 지혜로운 전략이었죠. 또한 흑인은 열등하다는 당시의 인식을 뒤집기 위해 거대한 프로젝트를 준비합니다. 바로 해방 노예들이 스스로 운영하는 도시 프리타운의 건설이었습니다. 이런 다양한 노력에도 노예제 폐지는 당시로서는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 목표였습니다. 기득권의 이익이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노예무역 폐지 법안은 열한 번이나 좌절을 겪습니다. 오랜 투쟁으로 지친 윌버포스는 척추장애와 온갖 질병에 시달리며 건강이 악화되었고 노예무역 폐지를 위해 자신의 사재를 아낌없이 내놓은 덕분에 그의 재산도 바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인맥과 재산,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소명에 아낌없이 던진 결과는 결국 결실을 맺습니다. 천팔백칠 년 노예무역 폐지 법안이 통과되었고 천팔백삼십삼 년에는 노예제도 자체가 폐지됩니다.
윌버포스는 병상에 누워 이 소식을 듣고 사흘 뒤에 기쁨 가운데 세상을 떠났습니다. 윌버포스와 클래펌파가 이룬 업적은 노예제도 폐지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방만했던 영국 사회의 도덕성 회복을 위해 그는 다양한 시민단체를 설립하였습니다. 성서 읽기 운동, 주일학교 보급 운동으로 문맹률을 낮췄으며 술집의 이십사 시간 영업, 관직 매매, 아동노동을 폐지하여 사회를 개혁하였습니다. 윌버포스는 영국을 변화시킨 위대한 신앙인으로 남아있습니다. 자신의 소유를 나누지 못하여 주님 앞에서 돌아선 성경 속 부자 청년을 기억하시나요? 여기 또 다른 부자 청년 윌버포스는 비슷한 갈림길에서 주님께 모든 것을 던지기로 결심했습니다. 부잣집 망나니 도련님이 주님과 동행했고 그 결과 이 땅에 많은 것을 바로잡았습니다. 윌버포스만큼 극적이지는 않더라도 우리는 매일같이 이런 갈림길 앞에 섭니다. 주님의 길과 나의 길. 오늘의 갈림길에서 주님 쪽으로 살짝 치우쳐 걸어가 보면 어떨까요? 그 길은 우리 생각보다 험하진 않을 겁니다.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길이니까요.
예, 마지막 정리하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Then he wrote this song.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imes are hard for the merchant boy.
예, 일 교시 마쳤습니다.